안녕하십니까. 한국표준과학연구원의 백승욱입니다. 오늘 저는 그린 뉴딜과 탈탄소 수소 기술의 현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고요. 우리가 수소를 논의하기 이전에는 사실 앞으로도 기후변화 대응에 대한 논의가 아마 선제적으로 이루어질 것 같고요. 이 표가 굉장히 직관적이고 대중들한테 어필을 하고 있고요. 국제적으로도 지금 이 문제 때문에 굉장히 저희가 우리나라가 blame을 많이 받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린 뉴딜 5대 대표 과제는 현재 이렇게 선정이 돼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는 항만이나 해양수산 쪽에 중요한 컨텐츠가 하나 들어갔으면 좋았겠다는 좀 생각이 들고 있긴 합니다. 여기 보면 노후 선박 친환경 전환 부분도 있는데요. 전반적으로 좀 더 정책적으로 좀 이제 디테일한 안들이 아마 마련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2030년까지 온실가스 배출량을 55% 줄여야 되고 그걸 하기 위해서 수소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고 수소 전해조가 2030년에 40기가와트 정도 필요하다, 이런 정량적인 목표치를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래서 국내는 이제 그린 수소, 블루 수소, 그레이 수소 이렇게 구분을 하는데 이 EU의 보고서에서는 이거는 약간 상식적인 차원에서 이렇게 수소를 나누고 있습니다. 그래서 Electricity Based Hydrogen에 그래서요, 어떤 에너지원을 쓰든 전기로 수소를 생산하는 겁니다. 사실은 이런 분석 자료들이 해양수산 쪽에서도 꼭 필요합니다. 이 자료에서도 유일하게 지금 기업 관련된 자료는 이거 하나거든요. 그래서 수소 생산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러니까 결국은 수소 생산 중에서도 탈탄소화는 수전해 아니면 좀 말이 안 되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는, 그래서 수전해 장치에 국내 업체가 몇 개나 있느냐, 전반적으로 보시면 수소 연료전지의 소재 부품 쪽은요, 이거 물론 이제 case by case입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구분해 놓은 이 기술 안에서도 굉장히 기술 편차가 심합니다. 근데 어쨌든 다만 이제 충전소라든지 요소 기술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충전소가 국산화율이 40%라고 이야기를 하지만요, 사실 뜯어보면 제가 볼 때는 20%가 되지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다음에 H2 코리아에서는 지금 이렇게 그때 분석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수소 충전소에 이런 여러 가지 부품이나 설비들이 있는데요. 이 빨간색은 다 수입품입니다. 근데 수입품들이 보면 전부 핵심 설비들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결국은 해양수산 쪽에서도 공통적으로 사용되는 부품이나 설비가 있을 테고 해양수산 쪽에만 특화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을 텐데요. 아마 만약에 해양수산 쪽에 항만이나 수소 관련된 인프라를 구축한다고 했을 때 과연 10년 내에 우리 기술이 얼마나 들어갈 수 있을지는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2099년부터 2014년까지 제가 분석했던 자료인데요. 국가사업, 5년 이상 국가사업들을 한번 정리를 해봤었어요. 그래서 지금 시점에 다시 한번 분석을 해보면 좋겠어요. 근데 전경련에서는 지금 분석한 결과가 최근 5년이 인프라 쪽이 23% 정도밖에 안 된다, R&D 예산이. 근데 그거보단 더 될 것 같긴 한데요. 이것도 한번 해양수산 쪽에서는 한번 반드시 들여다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글로벌하게는 해양수산 쪽의 수소 경제는 수소 선박을 외국에서도 만들고 있긴 하지만 좀 주도적으로 추진할 필요가 있다. 그러니까 이게 항상 따라가다 보면 항상 2등인데요. 그래서 우리가 너무 많은 거를 하기보다는 주도적으로 하기 위해서 이런 부분들을 좀 논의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육상도 마찬가지지만 국내 이런 수소 인프라 쪽에 토탈 솔루션을 제공할 수 있는 EPC 기업이 좀 필요한 것 같고, 또 원천 기술을 보유한 어떤 기업군이 좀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밸브 같은 걸 만들었는데요. 네, 밸브 같은 걸 만들었는데 이거를 쓰다 보면 안에 코팅이 다 벗겨져 가지고 누설이 생겨요. 그래서 사실은 이런 코팅 기술들도 원천 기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기업이 제품을 개발하는 과정에서 어떤 지원을 하기 위한 수소 인프라 신뢰성 센터라는 사업을 제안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2019년도에 정부의 수소경제 활성화 로드맵에 수소 전주기 제품 안정성 지원센터라는 이름으로 현재 나와 있고요. 현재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사업을 저희 연구소와 같이 포함해서 세종하고 대전 사이에 지금 한 5,000평 정도의 지금 신뢰성 평가 센터를 현재 구축을 하고 있고, 이 구축 센터는 주로 이제 수소 품질이라든지 앞으로 아마 수소 쪽은 결국 돈이 어디에 걸려 있냐면은 수소의 품질하고 정확하게 재는 계량에 아마 많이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순도하고 계량을 정확하게 하는 표준을 잡는 그런 기능이 핵심이고요. 비즈니스 모델을 연결을 시켜서 아마 이런 전략들을 마련해야 하는 것이 최근에 2, 3년간 필요한 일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